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에 입학하는 경희대 자연계열 일요일 오전 문제에 대해서 풀어보겠습니다. 오전 문제가 일, 이, 삼 번까지 있는데 너무 길어서 이번 동영상을 일 번, 이 번까지 올리고 두 번째 동영상에 삼 번을 올리겠습니다. 이거는 미적에 관한 문제인데 삼각함수와 적분에 관한 문제인데 어, 난이도는 이것도 여전히 중급 정도 됩니다. 여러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정도의 난이도였음을 먼저 밝혀둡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Daum-수학물들이기 대학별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제시문 있죠. 제시문 가는 뭐죠? n번의 독립시행에서 A가 일어난 횟수를 X라 하면 X는 영부터 n까지 가능하죠. 확률 변수고 A가 일어날 확률을 P라고 했을 때 X의 확률 질량 함수가 독립시행이죠. 독립시행에서 어, P가 K번, Q가 엔 마이너스 케이번인데 요 개수, 요 횟수가 엔씨케이만큼 일어나죠. 그리고 Q는 이제 일 마이너스 P고, 그러니까 P 더하기 Q가 일이 되는 거죠. K가 영에서 일까지 움직이죠. 그래서 이거를 쭉 이제 X를 변수로 보고 영에서 일까지 움직였을 때 이게 이항 분포가 되겠죠. 이항 분포 엔피가 되겠죠. 두 번째는 이제 합성함수 미분법이죠. 합성함수 미분법은 어 이제 U가 지엑스라면 지엑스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 미분하면 어 prime 붙고 속미분 튕겨 나가죠. 요거는 D, 이거 합성함수 미분법, 이거랑 이거의 다른 표현이 이거죠. D, Y를 X로 미분한 것은 Y를 U로 미분하고 U를 다시 X로 미분한다. 요게 어 요게 되겠고 요게 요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게 F prime X의 정의죠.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엑스 더하기 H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F prime X의 정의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거는 부분적분 설명한 거죠. F랑 G prime X 적분하면 어떻게 되죠? 여기서 이제 F는 그대로 쓰고 요걸 적분한 거 여기다 쓰고 빼기 요거 요거 미분하고 요거 적분한 거 여기다 써서 이렇게 하는 게 부분적분이죠. 그 다음에 마번은 뭐죠? 요 함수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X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죠. X 그대로 집어넣으면 미분한 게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논제 일 다시 일 자연수 n과 확률 P에 대해서 이산 확률 변수가 가질 수 있는 값은 영에서 n까지고 어, 확률 질, 질량 함수가 이렇게 되죠. 이항분포를 얘기하는 거죠. 이항분포를 얘기를 했을 때 이 x의 평균과 표준편을 n 시그마 했을 때 다음 조건들이 성립한대요. n은 육십보다 크거나 같고 확률은 영 점 일과 영 점 오 사이고 평균과 표준편차 곱했더니 팔십 나오고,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m의 절대값이 오분의 이 엠 이상 될 확률이 영 점 영사오육일 때 n과 p를 구하래요. 그리고 그 근거를 논술하래요. 표준 정규분포표 그 넓이 주어졌죠. 영과 일 사이의 넓이가 영 점 삼사일삼, 영과 이 사이의 넓이는 영 점 사칠칠이, 영과 삼 사이의 넓이는 영 점 사구팔칠 이렇게 주어졌을 때 이거를 이용해서 문제 풀란 얘기죠. 자, 그럼 문제를 풀어볼게요. X가 이항분포 엔피를 따르죠. 그래서 평균 엔피가 되겠고 분산은 엔피큐가 되겠고, 그 다음 디귿에서 요 조건이 있는데 요 조건이 있는데 양변에 이제 표준 편차로 시그마로 나눌게. 시그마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이렇게 되는데 이제 요거를 요거를 이제 뭘로 바꾸, 요거는 이제 Z가 되죠. 요거는 Z가 되겠고, 요건 Z가 되겠고, 여기다는 평균 엔피 집어넣고, 이거 시그마는 어 분산이 엔피큐니까 루트 엔피큐가 되겠죠. 엔피큐를 집어넣고 이걸 다시 쓴 게 요렇게 되겠죠. 이제 집어넣고 다시 쓴 게 이제 요렇게 되겠고, Z로 바뀌었죠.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은 이거는 어떻게 되죠? 요거는 요, 요 값을 네모라 했을 때, 요 값을 네모라 했을 때 마이너스 네모보다 작거나 네모보다 크거나 이 두 군데 넓이죠. 두 군데 넓이가 요거니까 요거의 넓이는 어떻게 되죠? 영 점 오에서 요거 절반만 빼면 되겠죠. 그래서 영 점 오에서 요거의 절반을 뺀 게 어, 영에서 영까지 넓이가 되겠죠. 영에서 영까지 넓이가 되겠고, 그럼 영에서 Z고 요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오분의 이 루트 어, 요거 요거 계산한 게 지금 어, 루트 엔피랑 이 엔피랑 나눈 위에가 루트 엔피 되고 밑에 루트 Q만 남겠죠. 루트 Q만 남겠고, 요게 이제 이제 요거 넓이죠. 요거 넓이는 영 점 오에서 요놈의 절반 빼면 되죠. 영 점 영이이팔을 빼면 되겠죠. 그래서 영 점 영 점 사칠칠이가 나오겠고, 그럼 아까 그 Z값에 대해서 그 넓이가 주어졌죠. 이게 이일 때 값이 넓이가 있죠. 일일 때 값이 영 점, 어, 일일 때 값이 영 점 삼사일삼이고 이일 때 값이 영 점 사칠칠이고 삼일 때 값이 영 점 사구팔칠로 주어졌었죠. 영 점 사칠칠이니까 요게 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요게 이제 이가 되겠고, 이가 되니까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여기다 양변 이로 나눈 다음에 나눈 다음에 이걸 여기다 곱하고 제곱하면 엔피가 이십오 큐가 되겠죠. 엔피가 이십오 큐가 되겠고, 니은에서 이제 이런 조건이 주어졌죠. 니은이 뭐였냐면 평균과 표준 편차 곱한 게 팔십이랬어요. 평균은 엔피가 되겠고 표준 편차는 루트 엔피큐가 되니까 얘가 팔십이 되겠고, 어, 엔피가 이십오 큐니까 여기다 이십오 큐 집어넣고, 어, 여기다 이십오 큐 집어넣으면 이십오 큐 제곱 되겠죠. 이게 팔십이 되는데 이게 이제 오로 나오죠. 오로 나오니까 이거 밖으로 나오면 오로 나오면 십육 되겠고, 이십오 큐고 얘가 Q로 나오니까 이십오 큐 제곱이 십육이 되겠고, Q가 오분의 사가 되겠죠. P 다의 Q가 일이니까 P는 오분의 일이 되겠고, N은 어떻게 구하면 되죠? N은 여기서 구하면 되죠. N에다가 P가 오분의 일이고 Q가 오분의 사니까 어, 어, 이십, 어, 그, Q가 오분의 사고 이십오 도 있죠. 여기다 이십오 도 있죠. 이십오 도 있으니까 오 지우고 N은 백이라는 거 알 수가 있죠. N이 백이 나오겠고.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들어갔고요. 그림 일과 같이 점 오에서 시작하는 세 반직선 엘엠엔이 있다. 그림 일이 요건데 화면에 한꺼번에 안 들어오는데 이렇게 세, 세 접선 엘엠엔이 있고, 여기가 이 세타고 여기가 세타고 이게 두 개의 접선이 되겠고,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점에서 이 접점이 Q가 되고 접점에 연장해 가지고 만나는 점이 R이라고 했어요. R이라고 했을 때 이 색칠한 삼각형의 넓이를 S세타라고 했어요. S세타로 했을 때 어, 요 적분값을 구하래. 요 적분값을 구하라는 게 문제죠. 문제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아 그리고 여기가 일이란 것도 이제 주어졌어. 문제, 여기가 오피가 일이라는 게 어, 여기 쭉 있다 보면 오피의 길이가 일이다. 이거 주어졌죠. 주어졌으니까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이제 요거 여기 반으로 빡 보면 어떻게 되죠? 여기가 세타가 되겠죠. 세타가 되겠고 여기도 세타가 되겠죠. 그러면 탄젠트 세타가 요거분의 요거니까 이 반지름이 탄젠트 세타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반지름이 탄젠트 세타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이 돼요. 여기는 공통으로 갖고 여기가 직각, 직각으로 갖고, 그 다음에 여기가 세타 세타로 갔죠. 그래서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여기를 공통으로 갖고 세타 세타 갖고 구십, 구십 같으니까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되겠죠. 에이에스 합동이 되니까 반지름이 탄젠트 세타 나왔으니까 여기도 반지름이고 합동이니까 여기도 반지름이랑 똑같겠죠. 그래서 여기가 탄젠트 세타, 여기도 탄젠트 세타가 되니까 이렇게 되겠고, 이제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요거 곱하기 요거 곱하기 요 끼인각 사인값 하면 되겠죠. 사인값 하면 되는데 이 끼인각의 크기는 어떻게 보죠? 요 사각형을 요렇게 봤을 때, 요 사각형을 봤을 때 여기가 구십 도 구십 도니까 여기가 이 세타니까 여기는 백팔십 빼기 이 세타가 되겠죠. 그래서 이 색칠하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되죠? 이제 이분의 일 곱하기 탄젠트 세타 곱하기 어, 여기가 이 탄젠트 세타죠. 이 탄젠트 세타 곱하기 끼인각이 백팔십 마이너스 이 세타 났으니까 사인 백팔십 마이너스 이 세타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걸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어, 이분의 일과 이는 캔슬 되겠고, 이게 탄젠트 제곱이 되겠고, 어, 이게 사인, 이게 사인 이 세타죠. 이게 사인 이 세타랑 같고, 요거는 코분의 사로 바꾸고, 코제곱분의 사제곱으로 바꾸고, 얘는 어, 이배각 공식에서 이사코로 바뀌죠. 이사코로 바뀌겠고, 코 하나 캔슬 시키고, 그러면 이 제곱 지워주죠. 그래서 코분의 이사 삼승이 되는데, 이거는 이제 적분해야 되잖아요. 지금 문제가 S세타를 적분하라겠죠. 적분해야 되니까 이 상태는 적분하기 힘드니까 적분할 수 있는 형태로 바꿔야겠죠. 그래서 사 삼승을 이사로 쓰고 사제곱을 일 마이너스 코제곱으로 바꾸고, 이제 따로따로 써요. 따로따로 쓰면 이거 어, 이로 묶으면 코분의 사가 되겠고, 요거는 코가 되죠. 그래서 요놈까지 해서 사코가 되겠죠. 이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 요거 적분하면은 어, 여기 ln 코사인인데 마이너스 ln 코사인 x가 되겠죠. 마이너스 ln 코사인 x가 되고 이가 있으니까 이렇게 되겠고, 요거는 이걸 속미분으로 보면 요거 차수 하나만 올리면 되겠죠. 그래서 요걸 속미분으로 보고 요거 차수 하나 올리면 되니까 사인 제곱이 되겠고, 이 튕겨나간데 이가 있죠. 그래서 사인 제곱이 되겠고, 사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되죠. 사인 사분의, 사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얘가 이분의 루트 이인데 마이너스 이 ln 이분의 루트 이가 되는데, 이게 제곱으로 들어가면 마이너스 ln 사분의 이니까 이분의 일이고 다시 마이너스가 들어가면 이로 바뀌겠죠. 그래서 ln 이가 되겠고, 사분의 파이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분의 루트 이 제곱이니까 사분의 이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고, 어, 삼십 도 집어넣으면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이 제곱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되죠? 사분의 삼이 되죠. 근데 빼기였는데 원래 이거는 빼니까 더하기로 바뀌겠죠. 더하기로 바뀌겠고, 그 다음에 삼십 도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인데 원래 빼기가 되죠. 여기는 빼기 되니까 플러스 사분의 일이 되겠고, 요거 두 개 계산한 게 ln 이분의 삼이고 얘랑 얘랑 계산한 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그래서 일 번, 이 번을 여기서 마치고 삼 번 문제는 그 다음 동영상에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경희대를 정복하실 수가 있습니다.